Everything changes.
안녕하세요, 이브랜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을 최대한 끝까지 불어주시고요. 그리고 바람을 살짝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끝을 잡고 주입구랑 같이 묶어주시고요. 자, 쫙 펴주신, 이렇게 쫙 펴주신 상태에서 끝을 잡고 돌려주세요. 다음은 풍선 삼 등분 할 겁니다. 삼 등분 하신 상태에서 잡아주시고, 자, 한쪽은 안쪽으로 하면은 더 다른 한쪽은 반대쪽으로. 자, 안으로 잡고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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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. 그리고 위에 하나 덮어주시고 밑에 덮어주시고. 자, 이 상태에서 살짝 마사지 해주신 상태에서 꾹 눌러주세요. 꾹 누르신 상태에서 몸을 이용하여 같이 돌려주세요. 자, 이 팔이 완성했습니다. 팔이 앞에 두고, 자, 이 팔이 완성해 이제 밑에 줄기 만들겠습니다.
적당량만큼 불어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자, 주입구에서 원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다시 이파리를 주어서 자, 이 끝을 잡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이파리를 자, 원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이파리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또 다른 이파리를 잡고 돌려주시고요. 완성입니다.
Life. Life.